내가 뭐 먹을게요? 쇠주야, 쇠주. 새로 만든 술, 쇠주. 자, 감 잡으시죠? 저 제육 두부김치. 두부, 두부. 원래는 두부김치만 하려고 그랬는데 냉동실에 한 줄기가 있죠. 삼겹살에 제육 두부김치. 네. 오늘 건강밥상은 아닌가? 요것 때문에? 맞다. 전 계란을 부칩니다, 그냥. 뭐 식당에서 먹는 거야. 바로 삶아서 먹으니까 그런데 혼자서 천천히 먹으려면 부치는 게 좋아요. <laughs> 뿌개지지도 않고. 삼겹살 한 줄기에 힘? 그래 뭐하냐? 와, 알바 연장됐다. 네. 사실은 짜장라면 먹으려고 그러다가 선회했습니다. 와, 역시 두부김치 탁월한 선택.
새로 가루가 아닙니다. 무쇠로 만든 소주가 아닙니다. <coughs> 자, 오늘 날씨가 보니까 여름이에요, 이제. 오늘 충분히죠, 충분. 충분. 충분히 그렇습니다. 아, 이제 피곤하니까 애드립도 생각 안 나고, 아, 머리가 굳었어. 자, 여러분들도 일하세요. 오랜만에 일하니까 재밌네요. 자, 이제 2차까지 먹자. 아, 그럼 2차까지 먹는데 많이 못 먹어요. 먹다 보면 아침이에요. 기억이 사라집니다. 기억이 사라지면 어떻게 하자고요? 니은으로 하면 돼요. 아, 매콤하다. 매콤, 매콤.